안녕하십니까, 쿵따라TV의 손아빠입니다. 어제부터 큰 똥파리가 사무실에서 정말 시끄럽게 했는데요. 오늘도 아침에 출근하니까 엄청 시끄러운 날개짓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조용하길래 봤더니 거미줄에 걸려버리네요. 거미하고 엄청난 지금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파리는 계속 날개짓을 하고 있는데 거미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거미줄의 진동을 느끼고 거미가 달려와서 바로 똥파리를 제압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거미줄을 더 이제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처에 네, 한 5분 정도 지났는데요. 파리가 벌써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아니면 거미가 친 거미줄 때문에 잘 움직이지 못하는 것 같아요.
덩치 차이가 거의 한 10배는 될 것 같은데 거미줄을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일주일 뒤에는 다 먹고 똥파리는 없어지겠죠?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